안녕하세요. 100번째 영상을 맞아 나름대로 의미부여도 하고 추석 연휴인 만큼 쉬어가는 측면에서 아무도 묻지 않은 7가지 자문자답을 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1. 채널명 구실이야기의 뜻. 처음 유튜브 계획할 때 남들과 조금 다른 독특한 게 없을까 고민하면서 세금의 순 우리말은 뭘까 찾아봤더니만 구실이란 단어가 보시는 사전 내용과 같이 세금의 순 우리말이더라고요. 그래서 채널명을 세금 이야기보다는 구실 이야기로 한 건데, 구실이 세금을 뜻하는 말인 줄 대부분 모르실 테니까 송세무사를 앞에 붙인 겁니다. 2. 수습부터 근무세무사까지의 소속 이력. 저는 수습을 회계법인에서 받았고 수습기간 종료 후에 나와서 현재의 세무법인에만 계속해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3. 근무세무사로 남아있는 이유. 제 연차쯤 되는 세무사는 개업을 하거나 공기업 또는 사기업 이직, 회계법인으로의 이직 등으로 세무법인에 보통 남아있지 않는데, 저는 세무사로서 다른 곳에서는 겪지 못할 세무사 고유의 다양한 경험을 중요시 생각해서 남아있습니다. 세무법인에 있으면서 이렇게 많은 사례에 내재된 법률 검토를 실무와 접목하여 해볼 수 있다는 것은 개업해서 쌓기 힘든 경험이므로 연차가 쌓일수록 평생 직업인 세무사 업의 기초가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 개업보다는 경험을 우선하게 된 것입니다. 4. 근무세무사로 있으면서 유튜브를 하는 이유. 전연차에는 일 끝나고 집 오면 긴장이 풀어져서 일찍 누워서 쉬거나 잤는데 일에 대한 마음도 편해지고 익숙해짐에 따라 첫째, 나태해지는 제 모습이 너무 한심해 보여서 취미를 갖고자 했고, 둘째, 하나둘 쌓여가는 상속세 경험, 금융기관 고객들의 상담 경험 등 실제 진행한 사례들이 정리되지 못하고 그냥 증발되는 것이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시작했습니다. 영상 하나를 위한 총 작업 시간을 평균 내보면 1분에 1시간 정도 투입하더라고요. 주중에 퇴근하고 또는 주말에 취미로 공부도 하고 말로만 상담하고 끝나면 매 순간 잊게 되는 정보들을 글과 그림으로 표현하면서 확실히 덜 잊어버리게 되어 아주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5. 제가 주로 하는 업무. 특이하게도 기장은 하지 않습니다. 회사의 재산제세 업무를 모두 하고 주로 상속세를 합니다. 그리고 금융기관 업무 중에는 신고기간에는 신고대행을, 평소에는 직원이나 고객의 상담을 합니다. 6. 유튜브 수익금 운용 상황. 수익금은 모두 기부하겠다는 영상을 올렸었는데 여전히 잘 지키고 있습니다. 크게 발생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현 시점으로 두 군데 한 달에 총 6만원씩 하고 있습니다. 현재 수익의 규모가 수평적이지만 증가될수록 이에 비례하여 기부금도 늘려갈 생각이며 매년 말 정산해서 영상으로 공개할 예정입니다.
7. 앞으로의 채널 운영 방안. 현재와 동일하게 라디오 형식으로 갑니다. 실무에서 겪는 특이하지만 많은 분들이 알면 좋은 내용 중에 아직 하지 않은 내용이나 그때그때 발생하는 실무적인 일들을 지금과 같이 업로드하겠습니다. 또한 세무사 수험생분들을 위한 내용도 꾸준히 올릴 거고요. 다른 채널과 어떻게 하면 다를 수 있을까, 어떻게 차별화할까 모니터링도 하고 설명을 잘 하기 위한 고민도 많이 하는데 참 쉽지 않음을 느낍니다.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이상으로 송세무사의 구실이야기, 나름대로 의미 부여를 한 100번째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